텔레그램으로 이 부분만 좀 찍어서 이렇게 볼게요. SK디앤디가 나온 것은 11월 22일이고요. 6입니다. 22일 당시 가격이 28,050원이었어요. 28050입니다. 올라가고 있는 도중에 푸시가 뜬 거죠. 자, 거래량으로 체크를 했을 때 1파부터 카운팅을 하는 거죠. 큰 파동으로 요 앞에서부터 재면은 이거부터가 1파죠. 그렇긴 한데 우린 이제 중심 파동 3파를 뜯어가지고 그 안에서 다시 한번 1, 2, 3, 4, 5파가 진행되는 그 부분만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것도 잠깐 짚고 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큰 파동에서 보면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이렇게 될 때 요 안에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 파동으로 들어가죠. 조정 파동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하락 파동으로 전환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내리기 시작하죠. 근데 여튼 요 중간 과정, 요 부분을 좀 보자는 거예요. 요렇게 진행됐었던 5개 파동. 근데 얘를 한 번 더 뜯어요. 요렇게 뜯어요. 그러면 요 안에서 다시 한번 5개 파동이 요렇게 진행이 되죠. 자, 저희가 거래했었던 부분은 바로 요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직 끝나지도 않았죠. 중간쯤이에요. 그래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라는 얘기 나오는 얘기가 3파의 초반부에 사서 3파의 마지막부에 팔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라 이런 뜻이죠. 지금 요 부분만 좀 집중해서 보자면 박스로 펼쳤을 때 요렇게 생긴 거고요. 요거를 이제 구분값으로 얘가 어디가 1파고 얘가 어디가 5파인지를 어떻게 구분하냐, 얘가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중간에 있는 건 다 지워버리는 거예요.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나오는 여기와 여기, 요거 두 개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실제 이 차트에서는요, 자세히 차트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요게 하나, 요게 둘, 요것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3파가 진행되고 있었던 과정 중에 요것도 지금 3파를 단순 엘리엇 5파로 계산을 하면 1파, 2파, 3파 요렇게 해석이 되는데, 그렇다면 아직까지도 이 3파가 끝나지도 않았죠. 3파가 끝나려면 이 거래량 하나가, 이 큰 게 하나가 나와야 되잖아요. 1파, 2파, 3파 이렇게 봤었던 장기 파동 중에서 지금 요것만 뜯어보는 거잖아요. 요 안에서 1파, 2파, 3파 요렇게 되는 거죠. 거래량이 나와야 된다고요. 근데 여기 지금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 그림 내에서의 상황으로 보자면 대략 한 요만큼이 진행되었다.
근데 이제 매수를 했었던 시점은 1파, 2파, 시오까지 나온 거예요. 스까지. 자, 그럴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는 어디에서 사야 된다? 거래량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자리. 어제, 그제, 그그제 계속 얘기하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또 설명하고 갈게요. 우리가 이제 중심파동에서의 중심파동 중간에 이제 3파의 3파 of 3파를 좀 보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눌렸다가 가는 요거 지금 공부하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만 분석하면 되는 거잖아요. 과연 여기에서 어떤 일이 생겼을 것인가? 우리가 주식 공부를 하려면 막연하게 정석이나 이런 개론 같은 거 갖고 와봐. 1페이지부터 다 볼게. 그러면 경제학 개론부터 경영 다 봐야 되죠. 재무, 회계, 뭐 관련된 뭐 아니면은 뭐 회사의 거버넌스부터 해서 다 뜯어봐야 되잖아요. 뭐 노무까지 봐야지 그렇게 할 거면. 근데 그런 걸 다 볼 필요가 없죠. 그냥 단순하게 거래하는 부분만. 그렇다고 또 여기는 차트만 보던데 또 이렇게 치부하시면 안 되고, 차트에서 올라가기 직전을 항상 들여다본다. 그래야 공부가 돼요. 올라가기 직전을 체크를 해야 아, 다음번부터 어떤 징후가 생겨야 올라가는구나, 그거를 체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 중간에서의 거래량을 체크할 때는 어떻게 하시라 그랬어요? 요렇게 박스를 그려봐라. 그리고 요 아래쪽에도 분명히 거래량이 존재할 것이다. 이 아래쪽에 거래량이 이따만한 게 있는데 이 중간에 거래량이 없죠. 거래량이 없어요. 근데 거래량이 없어서 제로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생겼냐? 요 정도 되는 고만고만한 거래량들이 있다는 거죠. 요 거래량을 돌파하는 거래량이 나왔어. 요런 게 나오고 이제 출발하기 시작했어. 그러면 요게 끝난다. 기간 조정, 가격 조정도 어제 한번 설명했었죠. 네, 거기까지 갈 것도 없고 그냥 지금은 돌파하는 요것만 체크합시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한글로 써드릴게요. 자, 1파만 반이에요. 1파, 2파 완성이 됐죠? 아픈 것 같네. 자, 그리고 여기서는 까지 나온 거야. 이 다음에 아직 진행이 안 됐어요. 하고 있는 도중이라고. 그러니까 아까 그림으로 보자면 여기까지 진행된 거잖아요. 지금 여기서 도착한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여기서 거래량이 나와. 그러면 까지, 거기까지. 그러고서 이제 요 위로 넘어가면서 이제 완벽, 야 이제 됐다, 이제 3파당 그런 거 확인하는 거는 이것까지 넘어가면 저는 더 좋다 그랬잖아요. 완전하니까. 왜냐면 3파가 더 크니까. 거래가 제일 제일 쉬운 자리가 이 자리인데 5파 때는 여기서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고 3파는 선택이지만 뭐 기왕이면 저는 여기를 권한다.
근데 이제 조금 일찍 선취매를 한다면 박스 거래를 하겠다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선을 그려놓고 여기다가 스탑 이렇게 걸고 여기서 매수하는 게 가능하니까 여기서 매수해도 되잖아요. 박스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근데 요거를 가끔 제가 이렇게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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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펼쳐놓고, 자, 박스권이지요. 박스 넘어가면 여기서 사세요. 이렇게 종목을 드리기도 하죠. 여하튼 싹까지 나왔다가 쌈 되면은 여기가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 자, 그 징후가 이날 나온 거예요. 아, 아니 죄송해요. 요날 아까 날짜가 언제였지? 11월, 이게 날짜가 11월 22일 오전 9시 31분에 나온 겁니다. 이게 요거죠, 요거. 그러니까 제가 스크린샷을 찍다가 말았네요. 여긴데 이게 31분에 나온 거거든요. 그게 나온 게 22일이니까 요거였었다. 아까 20,850원이었나요? 여기였었다는 거죠. 자, 돌아가 볼까요? 요렇게 된 겁니다. 자, 요 그림을 눈에 찍어 두세요. 내 눈은 카메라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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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요. 스크린샷 아니면 뭐 프린터 아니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꼭꼭 약속해 도장 스캔 복사 뭐 이거 하잖아. 알죠? <clears throat> 빨리 하시라고. 눈에 찍어. 아니면 원노트에 다 찍어 놓으셔. 이거 교과서예요, 교과서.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이 조금 익혀두시면 좋은 이유가, 요 그림이 지금 진짜 막 발이 채일 거예요. 정말 수두룩 빽빽할 겁니다. 요렇게 생긴 차트가 너무 많아요, 지금. 왜냐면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돌파하고 있는 그런 종목 중에서 피리리리 이렇게 깨져. 그러면은 아유 손절 나갔네, 아유, 주식 더럽다, 그냥 아유, 때려치고 싶다 뭐 이러지 말고, 그것만에 여기서 사가지고 이렇게 스탑을 걸어. 이게 됩니까? 이게 가당키나 한 일이야? 마이너스 9%에다 스탑 건 사람이 어딨어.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중간에 있는 요런 라인에다가 그럼 스탑을 걸어야겠죠. 요렇게 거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박스로 거래하겠다 그럼 그렇게 하시고, 요 위로 넘어갈 때 3파 그럼 이제 그럴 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끝났느냐? 자, 끝날 때 여기 이제 여기서 끝났느냐라는 질문을 하신다는 얘기는 아까 이 얘기를 듣다 만 거죠. 뭐라 그랬어요? 거래량만 체크한다. 지금 이게 안 나왔죠? 요게 안 나왔어요. 지금 여기 1파보다 3파의 거래량이 더 큽니다. 지금 이게 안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까지 연속적으로 지금 9%, 5%, 5% 해가지고 대략 한 20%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토탈 이제 오늘 오전에 제가 요런 메시지를 드렸었는데 요걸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런 메시지를 썼었죠. 오늘 오전에 쓴 겁니다.
거래량이 안 나왔죠? 3파가 아니지요? 상승은 나왔으니까 3파가 시작하는 자리지 아직 3파가 완성된 게 아닙니다. 32,200원에 스탑만 잡아주세요. 32,200원 여기입니다. 요렇게 스탑만 걸어놓자. 뭐 잘려도 돼요. 수익 많이 났으니까 잘려도 되고, 만약에 건드려주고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이 위에서 또 해도 돼요. 단타로 또 하셔도 된다. 또 다른 게임입니다. 지금 이 위에서는 또 거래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랑 똑같은 얘기지. 여기를 기준으로 잡는데 밑으로 깨져, 잘라. 이거 넘어 또 사. 이거 깨져, 잘라. 이거 넘어 또 사. 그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 기준가가 지금으로서는 32,000원 정도 보시면 된다. 뭐 대충 여기로 본 거예요. 뭐 정확한 기준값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눈대중으로 딱 봐도 아, 3파가 진행 중이구나. 이거 작정을 하면 여기까지도 갔다 온 종목이에요. 그러면은 뭐 요거 공부를 기왕 했으니까 요걸로 요 앞에도 볼까요? 지금 뭐 우연찮게 차트가 떴는데 요렇게 펼쳐볼까요? 어때요? 자, 지금 진행되고 있는 3파의 흐름, 그러니까 요렇게 카운팅 할 수 있겠죠. 거래량만 체크합니다. 거래량만 체크해요. 자, 요거는 5파에서 거래량이 나왔죠. 이걸 3파로 봐도 되고, 이걸 뭐 그냥 5파라고 카운팅 해보겠습니다. 1파, 2파, 3파. 여기서는 다시 카운팅 해야겠네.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계산해야겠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나의 파동으로 봐야겠네. 그쵸? 여튼 이 부분이 거기보다 거래량 더 커요. 그러니까 이번에 목표가는 이게 이제 좀 피보나치로 찍은 목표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이제 0.38 정도를 건드렸죠? 글쎄요. 이거는 리포트 찍어보면 38,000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찍어볼까요? <clears throat> SK디앤디 리포트가 있는지 모르겠다. 봅시다. SK디앤디 38,000원. 35,000원, 42,000원, 35,000원, 30,000원, 36,000원 그 정도 됐네요. 그쵸? 뭐 이게 결국에는 기업의 가치, 그러니까 주가는 기업의 가치를 수렴한다라는 내용에 굉장히 잘 부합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업의 가치를 밴드로 봤을 때 대충 뭐 이거는 노란색까지 가지도 않았네요. 그냥 초록색까지만 본다는 거죠. 정말 정말 보수적으로 보겠다. PE로는 지금 판단이 안 서니까 PB로 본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종목들이 이런 게 많죠. 지금 당장 성적이 안 좋아가지고 38,000원대 여기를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이거 넘어가면은 뭐 목표가 여기로 바꾸겠지. 이거 넘어가면 이걸로 바꾸겠지. 이거 깨지면 이걸로 바꾸겠지. 그렇게 아마 리포트는 그런 식으로 나올 건데 뻔하지. 뭐 리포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뭐 연결을 짓자면 지금 뭐 신재생 쪽 관련 테마니까 뭐 대략적으로만 봐도 뭐 국내 해상풍력 쪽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ESS, 지금 이제 폐배터리가 ESS랑 연계하는 그런 사업들도 계속 이제 확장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2차전지 얘기가 나올 때마다 ESS로 써먹자, 아니면은 뭐 지역 발전에 써먹자, 뭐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폐배터리는 보조금으로 했다가 이렇게 임대식으로 사용하는 방식을 쓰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죠. 그런 뉴스 나올 때마다 이제 주가가 한 번씩 반등 나왔다가 밀리다가 이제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2차전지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좀 밀려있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부터 먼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SK디앤디가 아닌 이제 이거보다 시가총액이 큰 SK아이테크놀로지라든지 이런 이제 5조종, 이건 조금 이제 아직 약하고, 그리고 LG화학이라던가 LG에너지솔루션 아직까지 수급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금액적으로는 수급이 없지 않아요. 100억, 이게 지금 100만, 1000만, 1억, 10억이잖아요. 80억이란 말이에요. 하루에 100억, 거의 100억 가까이 들어옵니다. 매수는 어마무시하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작게 느껴지죠. 이렇게 지금 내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건 시간 문제예요. 왜냐면 24년에 2차전지 사업이 좀 안 좋을 것 같다라고 내년 컨센서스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종목이 흔들리고 있는 거지. 그렇다고 <clears throat> 24년을 원년으로 해서 2차전지가 폭망한다, 이런 해석은 아니거든요. 이제 앞으로 또 올라갈 거니까 짧게는 6개월에서 길게 1년 선행하겠다 그러면은 내년 중반부부터 이제 금리 인하 시점부터 다시 이제 뭐 소프트 랜딩에 좀 성공을 해가지고 경기가 좀 더 나아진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지갑을 좀 열기 시작한다 그러면 전기차 수요가 또 증가할 테니까 이게 약간 패러독스 같은 상황인데, 정유화학 쪽에서는 전기차가 늘어나니까 이 정유 쪽 공급은 늘어나는데 수요가 어째 줄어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전기차 쪽에서는 경기 침체가 오고 사람들이 지갑을 잘 열지 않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생필품에 더 수요가 더 이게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전기차 쪽은 아이 몇 년 더 타지 뭘 굳이 전기차는 하지, 이렇게 해석한다는 거예요. 어느 쪽이 맞을까요? 둘 다 맞겠죠. 다만 이제 차이점이라면 한쪽은 단기적인 해석을 하고 있고 한쪽은 좀 장기적인 해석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는 게 합리적이겠죠? 결과적으로는 전기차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서서히. 근데 아직까지는 인프라가 부족하니까, 그러면 그 틈새를 이용해서 전기차 충전소, 그 얼마 전에 그 뭐 블루였나요? 그런 게 막 또 막 생기고 있잖아요. 그런 프랜차이즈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면서 급속 충전기, 이제 그것도 이제 좀 품질이나 이제 수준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르다 그래요. 이제 소켓도 다르고 시간도 다르고 이제 금액도 다르고 또 이렇게 멤버십이라든지 이런 적립이라든가 이제 이런 이제 고객 서비스 차원적인 것들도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군소 집단들이 이제 좀 증가하고 있는데, 계속 이 사모펀드라든지 이런 쪽에서 또 이제 투자가 좀 많이 늘어나고 스타트업이 이제 그쪽으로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프라가 좀 증가를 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좀 진입장벽이 낮춰지는 그런 게 이제 24년 중반부, 25년 이제 이때쯤부터 이제 진행이 되겠죠. 반도체랑 똑같은 그 스토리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반도체가 이제 올 한해 힘들었던 것처럼 2차 전지가 지금 연 막판으로 가면서 조금 이제 힘을 좀 잃고 있다. 근데 SK디앤디가 지금 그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아니야. 2차 전지 괜찮아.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무슨 뭐 700억 코스닥 뭐 이런 소형주인 줄, 7천억인데, 그쵸? 개인 쪽에 물량이 좀 많다 보니까 스탑은 잡고 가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차트를 잘 몰라도 뭐 피보나치 0.38까지 왔어요. 여기서 한번 파시는 것도 좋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가지고 계시다면 저희는 뭐 여기서 산 거니까 이날 산 거죠. 이날도 가는 도중에 산 거잖아요. 붙잡아가지고 여기서 산 건데 지금 한 20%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반 정도나 3분의 1 정도 수익 실현 하시고 아래쪽에다 스탑만 세팅해 놓고 그냥 쭉 홀딩 하셨으면 좋겠다. 조정은 뭐 당연히 지금 추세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 추세가 이때의 추세와 거의, 그러니까 이거 지울까요? 그러니까 이거 갖다 쓰면 되죠. 똑같이 움직이겠지 뭐. 비슷해요. 파동, 파형 다 이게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그림이에요. 요것과 요건 다를까? 지금 그 얘기거든요. 요 라인과 요 라인이 다를까? 같겠지 뭘. 그러니까 요 라인을 갖다 그대로 갖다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조정이 이렇게 나올 텐데 이걸 건드려. 아, 그럼 잘라버려 그냥. 어차피 수익인데 뭐. 넘어가. 그럼 또 사면 되지. 안 깨져. 어, 그래? 그럼 나 데려가 줄 거야? 어, 같이 가자. 뭐 이렇게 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괜히 여기서 희망으로 돌지 마시고 스탑 딱. 왜냐면 그러면은 야, 이거 다 먹으면 더 좋지 않겠니? 스탑 여기다 걸면 어때? 그럼 다 반납하잖아요. 여기서 그럼 산 게 기회비용이 다 날아가니까 아깝잖아. 그러니까 수익은 수익대로 챙기고 또 하자. 그런 얘기죠. 됐죠?